네.
어. 배송 일을 하고 있는 배송기사입니다.
택배 일을 합니다.
가전제품 수리 이런 점검 진행하는 노동자였었습니다.
배민 라이더스에서 배달일을 하고 있는 라이더.
방과후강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 신분이었기 때문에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전혀 가입되어 있지 않고요.
아니요, 전혀 저희들한테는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임의가입 형식으로 해서 거의 없는 것과 같이 돼 있죠.
지금 현 상태입니다. 삼월 십팔일부로 계약 해지를 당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수입이 지금 육 개월, 칠 개월째 제로인데요.
어, 고용이 항상 불안정하고 어, 특수고용 노동 형태이다 보니까
어, 임금 보전이 안 됐었다는 뭐 비일비재하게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적금 같은 거를 해약하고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신용카드,
딸아이가 태어나는 바람에 나이 마흔에 좀, 좀 창피한 이야기지만 부모님 편으로 해서 대출을 좀 받아서 그걸로 한 육 개월 정도를 좀 힘들게 생활했었습니다.
이거는 현실성이 좀 안 맞다고 보고요.
전체 직군을 아우르지 않고 이게 점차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아마 우선순위에서 저희들은 굉장히 밀릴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럼 당연히 저희도 노동을 하고 있고 노동력을 써서 하고 있는 노동자이기 때문에 고용보험은 당연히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고용보험이 적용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안에 이제 택배 어, 노동자들은 이제 포함이 돼 있죠. 어, 산재보험 가입률이 현장에 실제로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 이유가 어, 대리점 소장들이 이 가입을 회피하고 있기 때문에 고용보험도 의무화한다 하더라도 어, 현장에서 실효성 있게 작동하기 위한 세부적 대책들이 어, 마련이 돼야 되는데 의구심을 갖고 있죠.
당연히들 다들 원하고 있죠.
노동자의 삶을 지키는 안전장치다.
생존권이다.
생존 보장권이다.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낙이다.